자, 저기 백사십오 페이지 할 차례입니다. 백사십오 페이지가 이제 예치제도인데, 예치제도는 시험에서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그 기출문제가 많지는 않죠. 중립적 기관에다가 사고 날까봐 묻어놨다가 완벽하게 이행되면 돈 찾아가게 하고, 이행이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묻어놓은 돈을 매수인이나 임차인 쪽에서 다시 가져가게 하는 그런 제도죠. 그러면 계약금이나 중도금, 잔금 떼이지 않게 하는 제도, 그죠? 일 번 보시겠습니다. 대표 문제에서 일 번. 계약금 등을 예치하는 경우에 당사자의 명의로 예치할 수가 있다 그랬는데, 중요한 것은 어, 여기 중간에서 이렇게 A하고 B가 원래 거래할 건데 여기에 이제 압류 등기가 돼 있거나 그래서 하자가 있을 때 B는 매수인 쪽이죠. 직접 이렇게 돈을 주지 않고 요 예치 명의자 C가 예치 명의자인데 이 예치 명의자 이름으로 이 통장을 만들어서 돈을 계약금이나 중도금, 잔금을 여기다 딱 넣어놓게 하는 거죠. 넣어놨다가, 이렇게 넣어놨다가 완벽하게 서류가 나, 저 넘어가서 등기가 나는 상황이 발생하면 등기되는 순간 그때 이걸 가져가게 하고, 만약에 이제 이행이 안 되는 상황, 이게, 이게, 이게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찾아가게 하는 제도죠. 그때 중간에서 돈을 관리해 주는 사람이 예치 명의자인데, 예치 명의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이 개업공인중개사 사장님하고 대통령 여기서 정한 여섯 명이 있어요. 그 여섯 명이 들어가는 사람이 은행이 있고요, 공제사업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신탁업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험회사가 있고요, 보험회사가, 그 다음에 우체국 같은 체신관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행 대행을 전문으로 하는 전문회사가 있어요. 다시 여기가 주인공이에요, 예치명의자가. 그래서 은행이 있고요, 공제사업자가 있고요. 공제사업자가 누구예요? 중개사협회예요. 그 다음에 신탁업자가 있고, 그 다음에 보험회사가 또 있죠. 그 다음에 우체국 같은 체신관서, 그 다음에 이행대행 전문회사. 그래서 총 개공까지 되면 일곱 명이 되는 거예요. 관리해주는 사람이고 주인공. 거기에는 일 번에 있는 것처럼 매도인과 매수인 같은 당사자는요, 예치명의자가 될 수 없어요. 공정성에 문제가 있겠죠. 그 다음에 개공은 될 수 있습니다만 소공은 될 수 없겠죠. 변호사 될 수 없죠. 그 다음에 그 밖에 제삼자도 예치명의자가 될 수 없어요. 일체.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번 계약금 등을 예치하는 경우에 고용신고된 보조원의 명의로 예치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어, 보존 안 돼요. <laughs> 지금 소공도 안 되는 판에 중개보존이 될 리가 없죠. 당사자 안 되고, 그죠? 삼 번. 그러니까 예치명의자가 주인공이에요. 삼 번. 계약금을 예치한 경우에 계약금을 수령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자는, 매도인이나 임대인 얘기합니다. 해당 계약을 해제한 때, 앞으로 해제가 된다면 계약금 등의 반환을 보증하는 보증서를 갖다가 예치기관에다가 교부하고 계약금을 미리 수령할 수 있다. 그렇게. 여기 지금 요 매도인 쪽에서 필요에 의해서 이 계약금 중도금 자금을 미리 빼갈 수 있도록 합니다. 이 미리 빼가는 사전 수령이라고 그래요. 음. 그러면 이때 미리 돈을 빼가고 예치명의자 관련한 돈을 대신 이행 안 됐을 때 대비해서 이제 B가 돈 찾으러 왔을 때 돈은 없지만 대신 물어줄 사람을 세워놔야 되겠죠. 그래서 예치명의자한테 이 돈 대신에 돈 빼가고 보증서를 갖다 맡겨놔요. 그랬다가 이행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이 매수인은 보증서를 받아들고 보증서 발행기관에 가서 받습니다. 이렇게 보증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데가 딱 정해져 있죠. 보증인 역할요. 거기가 보증서 발행기관이에요. 이 보증서 발행기관이 될 수 있는 데는 딱 두 군데밖에 없죠. 금융기관하고 보증보험회사 두 군데죠. 여기서 발행하는 보증서를 갖다가, 예? 발행, 발행한 보증서를 보험료 내야 되겠죠? 발급해주면 보증서를 누구한테 갖다 주냐면 예치 명의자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돈을 빼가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여기 지금 삼 번은 틀린 이유가 예치기관한테 갖다 준다고 그랬잖아요. 그 예치 명의자가 노, 돈을 넣어놓는 그 금고를 예치기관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치기관은 생각이 없어요. 금고 역할하는 거예요. 예치 업무 봐준 데는 싹 들어가요. 금융기관이라든지 공제사업자, 신탁업자 등등등 싹 되니까 예치기관은 물리적으로 맡아가지고 있는 기관이어서 큰 의미가 없어요. 예치 명의자가 생각이 있는 사람이에요. 돈 관리해주는 사람이. 입출금은 요 사람이에요. 여기가 주인공이에요. 그러니까 예치 명의자 이름으로 예치기관에 넣어놓는다 돈을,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보증서를 예, 예치기관에 갖다 줘서 될 일이 아니고 예치 명의자 손에 쥐어줘야 됩니다. 예치기관이 틀렸죠. 사 번 개공이 자기의, 자기의 어, <clears throat> 계약금을 자기 명의로 예치했을 때 기존의 자기 재산과 분리하여 관리할 필요가 없다. 아니 게 여기서 개공이 예치 명의자일 때 개공은 의무가 생겨요. 그 의무가 뭐냐면 자기 돈하고 분리시켜서 관리해야 되고요. 그 돈을 함부로 인출해서는 안 되는 게 기본 의무고, 그 다음에 분쟁에 대비해서 실비 약정 같은 필요한 약정을 하셔야 되고, 세 번째는 보증 설정을 또 하셔야 돼. 그게 뭐냐면 예치 금액만큼을 이 사람이 임의로 인출해서 꺼내 쓸까봐 보험에 들도록 하는 거죠. 얼마만큼 설정해야 되냐면 보증 설정을 예치해 놓은 금액만큼 설정하셔야 돼요. 이렇게 임의로 인출했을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이만큼을 해야 된다. 이러죠.
그래서 거기에 지금 자기 재산의 통장하고 분리시켜서 관리할 필요가 있죠. 분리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걸 어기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걸 어기면 어, 업무정지 사유가 됩니다. 예치명의자는 영업정지를 당할 수 있다. 이것도 두 번이나 시험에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오 번. 개업 공인중개사가 자기 명의로 계약금 등을 예치한 경우, 자기 명의는 이제 개공 명의로 요거 얘기하는 거죠. 의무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지급을 보장하기 위해서 예치금액을, 예치금액을 확실히 지급을 보장하기 위해서 뭐 하셔야 돼? 보증 설정하셔야 되겠죠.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보증보험, 공제, 공탁 이런 식으로 설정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맞습니다. 오 번은 이제 사실은 보증 설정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주인공은 사실 얼마만큼 설정해야 되냐 그 얘기죠. 그건 빼먹고 묻고 있네요, 사실은. 네, 그래서 이걸 좀 물어봤으면 좋을 텐데 예치금액만큼입니다. 오 번이 맞는 말. 그 다음에 사십칠 번 문제 가보셔요. 예치명의자에 속하지 않는 것은 물어보는 거예요. 잘 읽어보면 예치명의자에는 개공하고 은공신 보채전이죠. 일 번은 은행이고요. 이 번은 체신관서 여기고요. 삼 번은 공탁기관이죠. 공탁기관은 예치명의자 될 수가 없어요. 사 번은 공인중, 어, 공, 공제사업하는 협회입니다. 예치명의자 될 수 있죠. 오 번은 신탁업자, 신탁업자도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사십팔 번 갑니다. 예. 반환채무 이행 보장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습니다. 예, 일 번. 개업 공인중개사는 계약금 등을 예치하게끔 거래 당사자한테 권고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B가 불안해할 때 혹시 떼일까봐 그러면 중간에 여기 개공이 있잖아요. 갑 개공이 이렇게 불안하시면 묻어두는 게 어떻겠어요? 라고 권고할 수 있다고요. 성격이 얘기해 볼 수 있다고요. 권고 안 했다고 해서 개공이 잘못된 건 아니라고요. 권고니까 상대방인 손님인 A, B가 오케이, 오케이 둘 다 합의해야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치제도는 강제적으로 이용하도록 만든 제도는 아니에요. 강행규정은 아니에요. 권고하는 제도입니다. 자, 이 번. 예치할 수 있는 시기는 계약이 체결될 때까지가 아니고 아까 봤었죠? 완벽하게 서류가 넘어서 등기 넘어올 때까지. 이걸 뭐라고 그래요? 계약의 이행이 어떻게 해요? 완료될 때까지. 계약의 이행이 완료될 때까지죠. 이 번 틀렸죠? 삼 번 예치 대상에는 계약금 등에는 예치 대상이 되는 계약금 등에는 계약금, 중도금 또는 잔금이 있다 그랬죠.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계약금, 중도금, 잔금 다 묻어놓을 수 있어요.
삼 번, 사 번. 개업 공인중개사는 계약금 등을 자기 명의로 금융기관에 예치하는 경우에 예치된 계약금 등을 당사자의 동의 없이 인출해서는 안 되고, 함부로 꺼냈으면 안 된다고 그랬죠? 동의 없이는 인출해서는 안 되고, 요걸 어기면 뭐예요? 업무정지. 오 번도 의무예요. 개업 공인중개사는 예치 명의자는 계약금 등을 자기 명의로 금융기관에 예치했을 때 자기 소유의 예치금과 분리하여 관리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분리시켜야 됩니다. 이걸 어기면 뭐예요? 또 영업정지. 그죠? 보증 설정을 해야 될 거 안 해도 또 뭐예요? 업무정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시험에 두 번 나왔던 거죠. 자, 오십 번 문제 가봅니다. 반환채무 이행 보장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음? 일 번. 개업 공인중개사는 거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오십 번 문제입니다. 필요하다고 인정했을 때는 계약금 등을 예치하도록 거래 당사자한테 권고해 볼 수 있으며, 그렇죠. 묻어놓자 권고할 수 있어요. 그때 당사자는 예치에 동의할 의무는 없다. 아니, 권고했을 때 요 매도인하고 매수인이 좋다고 그러면 묻어놓을 수 있는 겁니다. 둘 중에 한 사람이라도 싫으면 이용 못하는 거예요. 동의할 의무가 없죠. 그래서 맞고, 이 번 예치 대상은 계약금에 한정되니까 중도금이나 잔금은 대상이 아니다. 틀렸어요. 필요하면 잔금도 가능합니다. 삼 번 보험업법에 따른 보험회사는 계약금 등의 예치 명의자가 될 수 없다. 예치 명의자의 보험회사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여기요. 들어가죠? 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개업 공인중개사는 공제사업을 하는 자 명의로 계약금을 예치하도록 권고할 수 없다. 여기에 없다가 틀린 거예요? 있어요. 있는데 물어보고 싶은 건 공제사업자예요. 공제사업자는 예치 명의자 될 수 있다, 없다? 있다죠, 있다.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없다 이런 뜻으로 의미를 써놨기 때문에 틀렸고, 오 번 개공은 계약금 등을 자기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했을 경우에 자기 소유의 예치금과 분리하여 관리될 필요가 없다라고 했는데 아니죠. 자기 소유의 예치금과 분리하여 관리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어기면 영업정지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답은 여기서 음, 옳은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금쟁이로 갑니다. 이번에. 어, 금쟁이는 요 기본 구조가 금쟁이가 몇 가지냐면 되게 많아요. 열네 가지예요. 금쟁이냐 아니냐 물을 수 있죠. 근데 금쟁이 안에 교란행위라고 있습니다. 이 교란행위가 총 일곱 가지입니다. 그러면 교란행위도 금쟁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교란행위 아닌 금쟁이는 여기 일곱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 합치면 총 몇 가지예요? 열네 가지. 이렇게 됩니다. 음. 금쟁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그랬습니다. 음? 일 번. 개업 공인중개사 등이 서로 짜고 매도 의뢰 가격을 숨긴 채 이게 이제 원래 그 사례를 보면 그 나온 금액이 한 천육백만 원 정도에 나온 땅이었는데 사천만 원. 무척 높은 가격이라는 게 사천만 원 얘기예요. 사천만 원으로 팔아준 겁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두 배가 넘게 팔아준 거죠. 그때는 매수 의뢰인에게 부동산을 매도하고 그 차익을 취득했다. 요건 판단을 그르치게 하는 얘기입니다. 가격 갖고 장난친 거예요. 판단을 그르치겠다. 너무 비싸게 팔아줬죠? 산 사람만 바보 된 거예요. 금지행위입니다. 자, 이 번. 상가 분양대행을 하면서 주택 외 중개상물에 대한 법정 보수 한도를 초과하는 금품을 받았다. 이렇게 나오죠. 어, 그러니까 이 분양대행은 중개예요, 아니에요? 분양대행은 중개가 아니죠. 중개는 알선해야 중개 아닙니까? 소개? 그러니까 분양대행은 대신 계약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중개가 아니어서 분양대행료는 중개보수가 아닙니다. 중개보수가 아니어서 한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많이 받아도 안 걸립니다. 그래서 이 번은 금지행위가 아닌 거죠. 삼 번 주택에 대한 매매업. 우리 금지행위 중에 뭐가 있냐면 중개 대상 물건에 대한 매매업은 금지행위입니다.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중개 대상 물건을 갖다가 중개상 물건을 갖다가 중개해 주질 않고 매매업을 했다. 샀다 팔고. 그러면 질서를 어지럽힌다고 봐서 금지행위로 처벌합니다. 그러니까 주택이 중개상물로 들어가죠? 매매업했죠? 걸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때 알아두시고 주택은 주택인데 임대업을 하시면 임대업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금지행위 아니죠? 응? 금지행위 아니에요. 임대업은 하지 말라는 짓이 아니죠. 매매업은 못하게 하는 거죠. 주택은 중개상물에 들어가요. 그런데 임대업은 금지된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금지행위가 안 되는 거다. 이렇게. 예상 문제예요. 예상 문제. 음. 사 번. 개공이 소유자로부터 거래에 관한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과 직접 거래한 경우, 우리가 이 직접 거래라고 하는 것은 이거죠. 요 의뢰인 손님하고 그 사장님 B, 중개업소 사장님, 소공, 보조원 이런 사람들이 손님이랑 요렇게 둘이 매매나 전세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요렇게 되면 요것은 이제 직접 거래가 돼서 처벌받죠. 이때 직접 거래에 대해서 처벌받은 사람은 요 사람이 처벌받습니다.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의 벌금이죠. 이 손님은 처벌받지 않게 되고요. 요럴 때 요 매매계약이나 요 전세계약은 이게 아무리 금지된 직접 거래를 하지 말라고, 아, 말라고 돼 있는 것이지만 이 체결된 매매계약은 유효예요. 그러니까 직접 거래하지 마. 이것은 강행 규정 중에서 이걸 유효로 만든 걸 봤을 때 단속 규정인 거예요. 단속 규정. 단순히 처벌하려고 하는 것이지 사법상 효력은 손 안 댑니다. 예? 예. 그런데 이때 이제 의뢰인이 직접 오지 않고 시를 대신 보냈어요. 대신 온 사람을 대리인 또는 일처리 맡아서 왔다고 하면 수임인 이렇게 될 텐데 이 사람이랑 이렇게 매매계약을 체결하잖아요. 이것도 어디에 들어가요? 이것도 직접거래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직접거래 상대방은 의뢰인 본인뿐만 아니라 대리인, 수임인도 포함된다. 이런 개념이 돼요. 그게 사 번이에요.
그 다음에 오 번. 전매 차익은 안 생겼어요. 근데 의뢰인이 부동산을 미등기 전매를 통해서 단기 전매에서 세금을 포탈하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개업공인중개사가 동조해가지고 전매를 중개해줬어요. 그러니까 미등기 전매를 알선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집을 갖다 B한테 팔고 B는 이 집을 사서 C한테 다시 팔았어요. 근데 B 앞으로 등기를 가져오지 않고 이렇게 등기가 넘어가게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요, 취득세를 냈어요, 안 냈어요? 등기 안 했는데. 안 냈죠. 그걸 중간에서 갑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중개해줬다면 개공이, 이 개공갑의 행위는 을이 미등기 전매를 하면서 탈세하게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중개활동은, 갑의 중개활동은 투기 조장행위로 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이때 혹시 B가 샀던 가격보다 싸게 팔아서 차익을 남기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취득세에 안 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뭐예요? 전매 차익을 올리지 못해도 투기 조장행위에 해당되는 건 변함이 없다. 요 사람이요. 그래서 이렇게 처벌받는다 이런 얘기죠. 음. 자, 넘어가시고 뒤에 가시면 오십이 번이 있습니다. 오십이 번. 예. 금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일 번. 중개 대상물의 임대를 업으로 하는 행위는 금지행위가 아니죠. 왜냐하면 매매업이 금지행위고 임대사업은 금지행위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자, 이 번. 아파트의 특정 동호수에 대해서 분양계약이 체결된 뒤에 그 분양권의 매매를 중개하는 것은 금지행위다 그랬습니다. 음, 분양권 매매를 중개한 것은 아파트 분양권은 장래 건물로 평가받죠. 그래서 요럴 때는 중개대상물이니까 이걸 중개해 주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금지행위 아니에요. 삼 번. 상가 전부의 매도 시에 사용하려고 매각 조건 등을 기재해서 인쇄해 놓은 양식에 매매 대금과 지급기일 등 해당 사항을 기재한 분양계약서는 양도 알선 등이 금지된 부동산의 분양, 임대 등과 관련 증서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 상가 분양계약서는 분양할 때 써먹으려고 인쇄해 놓은 양식에 불과해요. 이 금지 증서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양도 금지 증서에 들어가면 금지 증서, 이런 금지 증서는 양도가 막혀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중개해주면 걸리고 매매업을 해도 걸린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증서에 어떤 게 있느냐? 바로 청약통장 같은 거예요. 통장, 그 다음에 철거민 딱지 같은 거예요. 철거민 입주권 같은 딱지. 이런 것들은 거래가 불법이에요. 그래서 중개해주거나 매매를 하면 걸린다 이런 뜻이죠. 이게. 거기에, 거기에, 여기에 우리 보는 것처럼 거기에는 에, 방금 전에 봤던 아파트 분양권은 안 들어가요. 원래 아파트 분양권은 원칙적으로 어, 중개사물 돼요. 거래 불법이 아니고. 그 다음에 상가 분양계약서가 지금 나온 거잖아요. 상가 분양계약서도 양도금지증서에 들어가지 않는다. 이건 인쇄하는 양식에 불과해요. 삼 번이 답이고, 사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의뢰인과 직접 거래하는 행위를 금지하는 규정은 효력 규정이 아니고 아까 무슨 규정이라고 그랬어요? 단속 규정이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오 번 탈세 등 관계법령을 위반할 목적으로 미등기 부동산의 전매를 중개했으나 전매차익이 안 생겼대요. 그래도 미등기 전매를, 미등기 전매를 알선했다 그러면 이 갑의 행위는 뭐예요? 전매차익이 안 생겨도 여전히 투기 주장 행위로 보는 거죠. 그래서 오 번도 X입니다. 뒤로 쭉 가셔서 이번에는 음, 오십육 번 보시겠습니다. 오십육 번. 오십육 번에 보면 금지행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습니다. 일 번. 어, 중개 대상물의 거래상 중요사항에 관해서 의뢰인의 판단을 그르치게 하는 행위를 했다. 이것도 금지행위죠. 거짓말 친 거죠. 일 항 일 반입니다. 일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의 벌금. 그 다음에 이 번. 직접 거래에서 개업 공인중개사가 경제공동체인 자신의 배우자 명의로 직접 거래를 한 것은 금지행위에 해당된다는 게 판례 입장이죠. 최근 나온 판례입니다. 경제공동체, 원래 부부는 재산관계는 별개로 취급합니다. 법적으로. 그런데 지금은 경제공동체로 인정될 정도가 되면 아무리 부부지간이지만 직접 거래로 본다는 뜻입니다. 최근 판례를 낸 것이죠. 알아두시고, 삼 번 의뢰인과 직접 거래에 대한 처벌 규정은 단속 규정이죠. 얘는 오케이, 맞습니다. 사 번 의뢰인과 직접 거래에서 의뢰인에는 중개대상물의 소유자뿐만 아니라 그로부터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 수임인도 포함된다. 포함된다고 아까 했었죠. 여기요. 이렇게. 자, 그래서 답은, 아, 지금 오 번 안 했네요. 오 번. 직접 거래했을 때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의 벌금이 아니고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의 벌금이에요. 자, 이번에 오십칠 번입니다. 금지에 해당된 것을 모두 골라라. 이렇게. 기역번. 갑은 아파트 분양권 매매를 중개하면서 중개보수 산정에 관한 지방자치단체 조례를 잘못 해석해서 법에서 허용하는 금액을 초과하는 보수를 받았습니다. 이 조례를 잘못 해석해서 많이 받았대요. 원래 초과 보수가 되면 형량이 어떻게 됩니까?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의 벌금이죠. 그런데 이때 조례를 잘못 해석해서 많이 받았을 때도 처벌될까요? 네, 처벌됩니다. 잘못 해석했다고 해서 용서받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요. 니은번 상가 건물의 매매를 업으로 했다. 상가 건물도 중개 대상물에 들어가죠. 그걸 매매 업을 했으니까 금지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디귿번 갑이 을과 병 간의 매매계약을 중개하는데 을과 병이 모두 출장 중인 관계로 양 당사자의 위임을 받고 매매계약 체결을 했다. 양 당사자가 위임을, 위임을 해줬다는 얘기는 안 온다는 얘기입니다. 둘 다. 둘이 안 온 상태에서 혼자서 대리권을 다 받아서 혼자서 계약 체결하는 것을 뭐라고 불러요? 쌍방대리. 그러면 고객을 해칠 수 있죠? 금지행위다 이것도요. <coughs> 자, 리을번. 갑의, 갑은 의뢰인 을이 매수 의뢰한 매수대상물의 매매계약, 매매계약을 성사시킨 대가로 법정한도의 중개보수를 받고 그 외에 매매 대상물에 대한 공유지분을 받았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중개보수 받은 거 이외에 공유지분을 받은 게 뭐가 돼요? 초과보수가 됩니다. 이때 그 보수는 꼭 돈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금품으로 돼 있기 때문에 지분을 받은 것도 보수로 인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법정 한도를 받고 또 받았기 때문에 초과보수가 되겠다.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다 저 뭐예요? 금지행위죠? 자, 오십팔 번. 금지행위에 해당되는 것은 했습니다. 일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의뢰인으로부터 매도 의뢰를 받은 주택을 직접 자기 명의로 매수했다. 의뢰받은 물건인데 개공이 자기가 사버린 거예요. 직접 거래죠. 이 번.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가 상가 분양대행과 관련해서 법령상의 중개보수 한도액을 초과하는 금원을 받았다. 상가 분양대행 해주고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괜찮아요. 왜요? 상가에 대한 분양대행은 중개가 아니어서 그 받은 돈은 중개보수가 아니어서 한도가 없죠. 많이 챙겨도 괜찮아요. 삼 번. 공인중개사인 개공이 중개업과 별도로 편의점 운영을 업으로 했다. 어때요? 편의점 운영을 업으로 했다 그러면 금지행위에 해당되지 않아요. 편의점 할 수 있는 겁니다. 개인이어서. 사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거래 당사자 일방을 대리하여 거래계약을 체결하는 행위. 그렇죠. 한쪽을 대리해서 계약하는 건 괜찮아요. 쌍방 대리는 안 되죠. 근데 개업공인중개사가 이쪽 의뢰인을 대신해서 비개공이 이쪽을 편들어서 의뢰를 받을 뿐만 아니라 대리권을 수여받아서 그 상대방인 손님 C하고 이렇게 계약을 체결해 주는 것은 일방 대리가 돼서 괜찮고 견제할 사람이 있어서 괜찮다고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금지행위 아닙니다. 이것도 일방 대리 시험이 잘 나오죠. 오 번 중개대상물에 대한 임대를 업으로 했다. 어, 매매업은 금지행위지만 임대업은 금지행위 아니라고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답은 몇 번이 됐냐면 일 번이 됐습니다. 요 금지행위가 좀 양이 많아서 우리 다음 시간에 어, 다음 문제부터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지행위는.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